맘마 먹을 건가요? 잘 건가요?
엄마 먹.
엄마 먹고 치카치카하고 자자. 영양제 먹고. 오늘 우리 영양제 두 개 먹자. 꼭꼭 씹어. 꼭꼭꼭꼭. 응. 은희씨. 응. 은희 안 되는데. 지금 엄마 이거 맛있는 고기, 닭고기 시킨 거 이거. 응. 은희씨. 너 잘까? 어, 그만 먹고 잘까? 다 먹을 거야? 응, 꼭꼭 씹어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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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원아, 그냥 우리 잘 좀 잘까? 나중에 밥 먹을까? 멈췄다가? 응? 은씨, 밥 좀 이따 먹을까? 어? 그래, 알았어. 물 먹어. 물 먹고 밥 그만 먹자. 응. 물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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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너도 웃겨? 너도 웃겨? 안 돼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. 이불도 안 폈어. 이연, 너 양치도 해야 돼. 지지, 치키, 치카치카 해야 돼. 이연 씨, 지지벌레 다 빼야 된다고요. 자, 물 마시세요. 아가, 아가. <laughs> 아강스타 씨, 꽉 잡으십시오. 물 흘리지 마시고요. 자, 옳지, 옳지.